자, 똑같은 이야기야. 무리함수의 식을 보고 나서 홀롤로 정의역이 다음과 같다, 치역이 다음과 같다. 그때 A와 B의 값을 구해달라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잘 봐봐. 그냥 원래 문제를 풀면 식을 보고 스타트 포인트를 잡게 되면 어떻게 돼? 근호안을 영으로 만드는 x의 값 마이너스 a분의 몇이 될 거고 사가 될 거고, 그런 다음에 그 근호를 통으로 날려버리고 남는 y의 값 b가 될 거야. 얘가 몇 콤마 몇이랑 똑같아야 된다고? 이 콤마 삼이랑 똑같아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 a의 값은 뭐일 수밖에 없어요? 도와주세요. a의 값은 뭐? 마이너스 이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쵸? b의 값은 몇일 수밖에 없는 거야? 삼일 수밖에 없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는 건데, 자, 식을 보고 내가 정의역과 치역에 요 형태로 맞춰준다 만약에 보게 되면 잘 들어봐. 정의역 자체는 나야 에이엑스 플러스 사가 뭐보다 크거나 같아야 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해. 맞아? 그러면 여기서 내가 알 수 있는 건 에이엑스라고 불리는 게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고, 사실 케이스를 분류해야 되는 거 맞지? 괜찮아? 어떻게 케이스를 분류해야 해? 아니 선생님, 나예요. A가 양수일 때는 양변을 A로 나누는데 그때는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으니까 마이너스 A분의 사보다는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고, 만약에 A가 뭐였다라고 한다면, 음수였다라고 한다면 내가 양변을 A로 나눌 때 말이야, 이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야 해. 나야 양변을 A로 나누면 X가 되고 나는 마이너스 A분의 사가 되는 거지만 A가 음수일 때는 나눌 때 부등호의 방향이 싹 이렇게 뭐 해줘야 된다고? 바뀌어줘야 된다고. 근데 문제에서 나한테 원했던 모양은 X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니까, 이해해? 그러니까 아, A의 값은 무슨 수였을 것이고 이 모양이 만들어지려면 음수였을 것이고, 양수일 때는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고 X가 음수일 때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니까, 이해해? A의 값은 음수였을 것이고 이 값이 이어야 되니까, 맞아? 그러니까 내가 구하는 A가 마이너스 이다. 이런 식으로 원래는 찾아야 되는 거겠지. 괜찮아? 이해할 수 있겠어? 에이엑스 플러스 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건 에이엑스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 여기까지 진행된 다음에 A의 값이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부등호의 방향이 그대로냐 바뀌냐 이렇게 판단할 텐데, 맞아요? 그거 필요 없이 사실은 응? 뭐만 하면 돼? 스타트 포인트로 그냥 A와 B의 값을 구해내면 되는 거지. 케이스 분류가 사실은 필요가 없지. 맞아요? 괜찮아? 근데 원칙을 이야기한 거고, 자, 그런 상태에서 치역이라고 불리는 것은 그냥 식을 보고 맞추게 되면 근호 앞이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y는 뭐다? 작거나 같다가 됐을 것이고 그 작거나 같다가 b였겠지. 근데 얘가 결국 뭐였다는 거지? 삼이었다는 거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